한 번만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여러분, 잠시 장비 문제로 이렇게 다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도곡이 주민센터에서 하는 I love 강남 양재천 산책 스트리밍 라이브입니다. 어서오세요, 여러분. 새롭게 다시 인사드리게 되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잠시 장비 문제로 방송이 종료가 되었는데요. 이어서 한번 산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양재천에 나와 있는 예지입니다. 상쾌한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말은 다들 어떤 약속을 가지고 계신가요? 가족분들과 함께 하시나요? 아니면 친구, 연인과 함께 하시나요? 네, 이렇게 산책로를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 귀여운 반려동물과 함께 산책을 즐기고 계시네요. 자, 저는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달빛님 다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왼쪽으로도 보시면 고층 빌딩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주거 공간이 있습니다. 제 키보다 더 높은 갈대들이 있는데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갈대들이. 여기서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듯한데, 자, 저는 중간의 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로써 이제 랜선 수변 음악회 이틀 차인데요. 어제 오후에 음악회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제 퇴근을 하고 집에 가서 시청을 했는데 노을뷰가 너무 예뻐가지고 기분 좋은 음악과 함께 눈도 즐겁고 이제 귀도 즐거운 그런 힐링의 시간을 가지셨더라고요. 저도 현장에서 실제로 봤으면 했지만 되게 아쉽더라고요. 오늘은 어제만큼 날씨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양재천 산책을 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오늘도 자전거를 타시며 여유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이런 라이브 스트리밍 쇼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국 각지에 이렇게 살펴보면 관광 명소나 아니면 이렇게 힐링하기 좋은 양재천처럼 이런 곳을 다녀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 통신 문제로 끊기신 거면 스트림 설정에서 Enable Auto Stop 설정을 끄시면 연결이 잠시 끊겨도 스트림은 유지돼요. 아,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아, 한강뷰를 라이브 하시는 스트리머 분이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laughs> 네, 여러분 한강뷰도 너무너무 예쁜데요. 이제 많은 분들께서 서울에 있는 곳곳에 아름답고 예쁜 힐링이 될 만한 공간을 즐겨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숲들이 있고요.
무학산 상당했을 때 신영복이가 왔더라고. 그래서 나하고 정대식하고 가서 소주 한잔 나누면서 이 얘기를 했어.
저는 이렇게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을 받았다는 거야. 그 처음처럼이라는 글씨를 써준 거야. 신영복이가. 신영복이가 신영복이 그때요. 처음처럼이.
고층 빌딩과 함께하는 양재천 산책길이 뭔가 매치가 안 되는 듯 하면서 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서 또 다른 색다른 느낌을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
20년 동안 간첩 그런 게 감방에 있다가
자, 이렇게 갈대밭을 지나서 예쁜 하늘과 함께 건너고 계십니다.
아니요, 노태우 대통령 때 처음 이헌재 총리가 가서 이러고 저러고 술자리에서 만나러 갔어요. 이헌재 총리가 가서
잠시 서서 감상을 해보시도록 할게요.
그냥 살아 써라. 써라. 그래갖고 나왔다 이제. 그래갖고 나와서 이제
산책하실 때 자전거 도로와 보행도로를 잘 구분을 하셔가지고 안전에 유의하셔서 산책하면 좋을 듯 합니다. 잠시 통신 문제로 여러분의 라이브가 끊겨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왼쪽에도 산책로가 있고요. 오른쪽에도 산책로가 있습니다. 부지런하게 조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최재현님께서 양재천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말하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데 제가 알기로는 매봉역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재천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지금 보이시는 다리는 밀미리 다리입니다. 자, 이렇게 예쁜 양재천을 보고 계십니다. 어제도 1시간 동안 진행을 했었고 오늘도 이제 1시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 여러분 덕분에 저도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가족분들이 많이 나와 계시고요. 어제는 이제 직장인분들도 꽤 나와 계시더라고요. 점심시간에 이용하셔서. 빠니박스님 안녕하세요. 양재천 맛집은 어디인가요? 양재천 맛집 알고 계시는 분, 양재천 맛집 알고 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아, 양재천은 과천역까지 쭉 이어져 있는 긴 시내입니다. 아, 그렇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실시간 맞으면 기침 한번 해주세요. <laughs> 디머스맨님 안녕하세요. 실시간 맞습니다. 자, 왼쪽에는 예쁜 꽃들이 이렇게 있고요. 어제도 제가 질문 드렸었는데 이 꽃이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퇴근하고 싶으면 기침 2번 해주세요. <coughs> <laughs> 너무 많아서 다 열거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데, 그래도 하나 꼽자면? 우리 관계자분께서 하나를 꼭 굳이 꼽자면? 당근 대신 기침으로 여러분에게 신호를 보내겠습니다. 저는 지금 징검다리를 건너고 있고요. 잠시 물멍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들리시면은 소리 들려요 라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세요. <laughs> 주말 근무 느낌이에요? 아, 코스모스. 근데 코스모스보다 조금 더 예쁘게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모스가 맞나 아닌가 긴가민가 싶었는데 코스모스 맞군요. Good morning! 여러분 상쾌한 토요일입니다. 양재천 목욕 강아지는 찾았나요? 라고 하시는데 양재천 목욕 강아지가 뭐예요? 양재천의 목욕 강아지? 자, 반대쪽으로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자, 저는 징검다리를 건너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도곡이 주민센터와 함께하는 양재천 실시간 산책 라이브를 보고 계십니다. 자, 건너편으로 건너와 봤어요. 여기 이렇게 징검다리를 저는 건너왔고요. 이쪽에 있는 이 길을 살짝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재천 목욕 강아지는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관계자분께 여쭤봐야겠어요. 이게 뭔지. 아, 양재천 강아지가 그 징검다리에 수영하던 강아지였나? 라고 하시는데, 아, 그래요?
Japan, hi! Hi from Seoul, 양재천. 네, 오른쪽에 보시면 잠시 후에 진행될 랜선 수변음악회 피아니스트 분께서 연주하실 피아노가 준비되어 있네요. 자, 저기에 예쁜 커플 연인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 너무 부럽네요. 자, 이렇게 저는 오른쪽에는 양재천, 왼쪽엔 갈대숲이 예쁘게 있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길을 걸으실 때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위험한 느낌이 있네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너무나도 깨끗한 양재천 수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날씨가 조금 맑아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해가 살짝 들어오는 게 오후부터는 조금 더 맑은 날씨가 될 것 같아요. 갈대숲을 사이로 지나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아, 이제 시간이 점점 산책하시는 주민분들이 많아지는 시간인 것 같아요. 들어가지 말라고 라인을 쳐놨어요? <laughs> 그래요? 아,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구나. 죄송해요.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인지 몰랐어요. 다음부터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서 풍경 사진 찍고 싶네요. 맞아요. 여기서 풍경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조금 전에 보니까 출사 나오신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갈대가 흔들리는 모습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마오님 안녕하세요. 핑크, 맞아요. 핑크핑크. 너무 예쁘죠? 곤충들의 소리도 들리고요. 자, 저는 계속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미리 다리가 있고요. 자, 이렇게 여기는 산책을 하셔도 되는 코스입니다. <laughs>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저는 살짝 여기 앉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앉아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정면에 보시는 곳은 지금 수변 랜선 음악회가 진행될 장소입니다. 예진님은 구청분이신가요? 아니, 저는 구청에서 근무하는 직원은 아니고요. 오늘 일일 스트리머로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기 보이는 경남 아파트에 어렸을 때 사는데 반갑습니다. 지금 서귀포에서 보고 계세요? 그러시구나. 서귀포 제주도에서 이렇게 또 저희 라이브 방송을 보고 계시네요. 그러고 보니 영어 댓글을 읽을 수 있는 제가 <laughs> 신기하네요. <laughs> 모든 언어는 의사소통만 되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람에 부는 게 너무 예쁘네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양재천 주변에 사셨던 분께서 이렇게 양재천 라이브를 보시면서 반가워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핑크뮬리가 예쁘게 있는 양재천입니다. 지금 함께하는 산책 라이브에 이어서 2021 양재천 수변음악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잠시 후 12시부터 피아니스트 강승훈, 보컬 이경은, 전자현악 오드아이팀으로 해서 일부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1시 40분에 오후에서 함께 산책하는 오후 코스가 있습니다. 박재영 스트리머께서 함께 하실 예정이고요. 2시 40분부터 3시부터는 피아니스트 강승훈, 보컬 이경은, 전자현악 오드아이팀으로 2021 양재천 랜선 수변음악회가 종료될 예정입니다. 네, 저는 다시 물멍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제주도 사는데 제주도보다 예쁘네요. 수연님 안녕하세요. 제주도보다 예뻐요? 저는 제주도도 예쁜 것 같고 양재천도 예쁜 것 같아요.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은데요. 제주도가 유명한 데가 많긴 하죠. 근데 양재천처럼 서울에는 이렇게 숨은 이제 스팟들이 많아서 저는 또 그 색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는 다리는 밀미리 다리입니다.
제주도 저도 가고 싶어요. 요즘에 주변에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해외는 못 가니까 제주도로 많이 여행을 가시더라고요. 아, 할로윈이라서 이렇게 재밌는 게임 같은 프로젝트가 준비되어 있네요. 도곡이동 RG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할로윈이라서 이렇게 준비를 해놓았나 봐요. 아, 여러분 해피 할로윈입니다. 이렇게 저는 1시간 동안 함께 여러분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제주에 추억이 많아서 그런지 제주 한 번 더 가고 싶어요. <gasps> 맞아요. 제주도 너무 좋죠. 양재천도 물론 좋지만 제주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주도 풍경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예쁜데, 헉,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예뻐요? 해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예쁜 곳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순천도 그렇고 뭐 기타 지방 이제 도시들에도 너무 예쁜 데가 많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꼭 해외가 아니더라도 국내 여행을 그렇게 즐기셔도 너무 좋을 듯 합니다. 양재천 수질이 참 좋죠, 여러분. 정말 맑아요. I love Gangnam Seoul, Korea. Thank you. 자, 잠시 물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곳곳에 아름다운 곳이 많은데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쵸? 우리나라 곳곳에도 아름다운 곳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마 평생을 돌아다녀도 다 못 가볼 것 같아요. 이렇게 물소리로 ASMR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맞아요. 양재천 물이 너무 깨끗해요. 여기가 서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수질이 너무 좋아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방송국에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이건 주민센터에서.
<laughs> 여러분 ASMR 잘 들리시나요? 자, 저는 또 징검다리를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재천에 물고기 잡으면 안 돼요. <laughs> 아, 어디서 드론 소리가 들린다. 아, 드론이에요, 여러분. 안녕. 안녕. 저 드론으로 잠시 후에 양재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늘에서 바라보는 양재천은 또 어떤 느낌인지 잠시 후에 만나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Hello from India. Hi.
그러니까
여기는 잠시 후에 진행될 랜선 음악회 스튜디오 현장이고요.
나는 거 걷기나 산행할 때 랜선 음악회라고.
이렇게 보시면
연내 입으면 안 되네.
어?
연내 입으면 안 돼.
어디가 더
오른쪽으로 가시면 탄천 방향이고요. 이제 왼쪽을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오른쪽과는 굉장히 다른 느낌이죠. 도심 view와는 또 사뭇 다른 느낌. 네, 아까 아침보다는 조금 더 해가 많이 들어오네요, 이제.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상쾌한 월요일 아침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저는 밀미리 다리 밑에 건너고 있고요. This is beautiful love to sound of running water and streaming. Thank you. Hope you enjoy our concert and this video. You can see I love Gangnam YouTube channel. <laughs> 아저씨 버스. <laughs>
이거 신호가 또 물려가지고.
이거를 찍어야 되는 거고.
자, 왼쪽에는 피아노가 설치되어 있고요. 잠시 후에 랜선 수변음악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저는 탄천 방향으로 산책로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랜선 수변음악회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피아노가 덩그러니 있지만 너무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서 잠시 후에 아름다운 소리를 들을 수 있으니 여러분께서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피아노 어떻게 옮긴 거죠? 대단스. 그러게요. 피아노 어떻게 옮긴 거죠, 정말? 신기하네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말씀 안 하셨는데?
아, 이건 조금 늦게 들어가요, 이게. 네.
아, 그러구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토요일 아침 상쾌하게 산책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부 스트리머 예지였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뮤직 콘서트 진행하니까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